쉽게 빠지지 않는 아랫배 살 빼는 꿀팁 5가지. 여름철 최대의 적인 아랫배가 볼록 나와 고민인가요? 쉽게 찌는 반면 쉽게 빠지지는 않아 신경이 많이 가는 부위이기도 한데요. 아랫배가 나오는 이유와 빼기 좋은 자세들을 알려드릴게요. 아랫배 나오는 이유. 나이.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배가 나오게 됩니다. 운동을 병행하여 식단 조절을 하지 않으면 아랫배에 나이살이 찌게 됩니다. 변비. 배변 활동을 일주일에 2회 미만이거나 변비 시에 굳은 변이 나오거나 출혈이 동반되는 경우 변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변비의 증상으로는 복통이나 배가 팽팽한 느낌이 계속되며 아랫배가 나오게 됩니다. 불규칙적 식사. 과식과 야식을 자주 하거나 소화가 되기도 전에 눕는 습관이 있다면 뱃살이 쉽게 찌게 됩니다. 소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면 지방은 몸에 쌓여 살이 찌게 되며 배에는 가스가 차 더부룩함 등을 발생시켜 복부비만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스트레스. 뱃살이 처지고 말랑말랑한 느낌이 난다면 스트레스를 받아 찐 살일 가능성이 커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쉽게 혈당을 높이고 섭취한 음식을 축적하게 만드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신진대사량이 떨어지고 헛배고픔이 자주 느껴져 살이 찔 확률이 높아요. 아랫배 빼는 자세 5가지. 다리 자세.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90도로 굽혀 세워주세요. 팔을 일자로 내려놓고 숨을 내쉬며 엉덩이와 허벅지를 천천히 올려줍니다. 아랫배와 코어 근육을 자극하고 힙업에 도움이 됩니다. V자세. 엉덩이를 바르게 땅에 대고 척추를 꼿꼿이 세워줍니다. 그 다음 천천히 다리를 올려 V 자세를 만들어준 뒤 1분 동안 유지해주세요. 코어 강화에 도움이 돼 아랫배살 제거에 좋습니다. 쟁기 자세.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천천히 다리를 머리 위로 넘겨줍니다. 깍지 낀 손으로 몸 아래 위치에 지탱해줍니다. 식욕을 감소시켜 다이어트와 척추 코어 강화에 좋아요. 테이블탑 자세. 무릎을 세우고 앉아서 손바닥을 땅에 짚어주세요. 상체와 엉덩이, 허벅지를 천천히 들어 올려 테이블 모양의 자세로 만들어주세요. 팔뚝살 제거와 코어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낙타 자세. 발끝을 세워서 골반 너비로 무릎을 벌려준 뒤 호흡하면서 천천히 상체를 뒤로 젖혀주세요. 신진대사 활동을 촉진하고 코어 강화와 군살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